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월요일 마지막 수업인 성의 이해라는 강의가 끝나기 무섭게 한 남학생이 강의실 밖으로 뛰어나간다. 오늘은 절대 안 놓친다. 난 책을 가방에 넣을 틈도 없이 그대로 손에 들고 그를 뒤쫓아 뛰어나갔다. 아무리 제가 시간 강사라지만 저렇게 인사도 않고 나가서야 되겠습니까? 강의실을 채 빠져나오기 전에 들리는 강사의 말이 뒤통수를 따갑게 했다. 그분에게는 미안한 일이지만 어쩔 수가 없다. 난 오늘 저놈을 꼭 잡아야 했기 때문이다. 난 있는 힘을 다해 뛰었다. 하지만 쉽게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결국 그를 향해 소리를 지른다. 야, 강천규! 거기 서! 거기 서라니까! 내가 부르는 소리에 그가 고개를 돌리고는 달리는 것을 멈추었다. 겨우 그의 앞까지 뛰어온 나는 허리를 숙이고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그가 나의 뒤를 두리번거리더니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묻는다. 왜 그래, 기현아? 뭐 귀신이라도 본 거야? 대낮에 귀신은 무슨, 뭔 귀신이야. 너 잡으려고 뛰어온 거지. 날 잡으러? 그래 임마, 천규 너 말이야. 난 굽혔던 허리를 일으키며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짧은 스포츠형 머리 스타일, 작지만 날카로운 눈매. 그의 이름은 강천규다. 컴퓨터 좋아해요? 그가 나에게 처음으로 했던 말. 가을학기 편입으로 학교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내가 학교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는 것도 어느 정도 익숙해져 갈 때쯤 그는 작은 눈가에 장난기 많은 웃음을 지으며 그렇게 다가왔다. 내가 불쌍해 보여서였을까? 아니면 나에게 호감이 가서였을까? 어쨌거나 그와의 만남은 나에게 두 가지 커다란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그중 하나가 해킹 파나틱이라는 대학 내 해킹 서클에 가입하게 된 것이다. 그 당시만 해도 컴퓨터라면 워드 프로세서 정도로만 알고 있던 내가 해킹이라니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렇다면 천규는? 그는 컴퓨터에 관한 한 천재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 서클실에는 총 5대의 컴퓨터가 있는데 각기 16GB짜리 하드디스크를 장착하고 있다. 그리고 그 디스크들 속에는 중요기관의 인터넷 사이트에서 해킹해온 어마어마한 정보가 꽉꽉 차 있다. 그 자료들의 3분의 2 정도가 모두 천규 작품이다.
언제나 장난기 많은 눈웃음을 보이며 사람들을 대하는 천규. 하지만 일단 컴퓨터 앞에 앉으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한다. 꾹 다문 입술은 몇 시간이고 열리지 않으며 날카롭게 빛나는 눈동자는 모니터에서 단 한시도 벗어나지 않는다. 나는 그런 천규의 모습에서 약간의 두려움마저 느낀다. 우리 서클에 이름이 들어가 있는 fanatic이라는 단어, 광신자. 천규는 그 단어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일 것이다. 내가 여태까지 본 사람들 중에서. 그는 언제나 새로운 사이트를 해킹하는 것에 행복해한다. 해킹을 하고 있는 사이트가 어려우면 어려운 것일수록 더욱더 열의를 보였고, 그러한 노력 끝에 해킹에 성공했을 땐 나에게 제일 먼저 달려와 들뜬 표정으로 자랑을 하며 성공 과정을 몇 시간이고 늘어놓았다. 비록 그의 말을 다 알아듣는 것은 아니었지만 난 배우는 입장에서 그 설명들을 차분히 들으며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인지 나의 실력도 이제는 초보의 틀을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중이다. 천규는 나에게 친구이자 선생인 셈이지. 컴퓨터 선생. 그런데 요즘 들어 천규의 행동이 많이 이상해진 것을 느낀다. 학교에 안 나오기 일쑤였고 나온다 하더라도 수업이 끝나면 오늘처럼 어디론가 급하게 사라져버렸다. 수업 시간에도 그는 창가 쪽 구석자리에 앉아 무언가를 곰곰이 생각하며 가끔 바보처럼 희죽거리기까지 한다. 난 그의 변화가 너무도 궁금했기에 오늘은 아예 마음을 먹고 그를 붙잡았던 것이다.
도대체 요즘 뭐가 그렇게 바쁜 거야? 벌써 2주일 동안 서클실에도 나오지 않고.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죽어라고 내 뒤를 쫓아온 거구나? <laughs> 아, 웃지만 말고 말을 해봐. 궁금해 죽겠다고.
그게 말이지. <laughs> 그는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 진지한 표정으로 날 바라보다가 갑자기 희죽 웃으며 말했다.
<laughs> 나중에 가르쳐줄게. 나 급해서 이만.
미처 잡을 사이도 없이 도망가 버리는 천규. 뛰어가던 그가 저만치 앞에서 뒤돌아서며 소리친다.
선배들한테 나 죽었다고 말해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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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천규야!
천규는 나에게 손을 흔들어 보이며 뒷걸음질 치다 그만 넘어지고 말았다. 그는 벌떡 일어서서 무릎을 손으로 마구 비비고는 불이 나게 교문을 빠져나가 버린다. 난 하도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다.
청규가 저렇게 신나하는 것을 본 적이 전에도 한 번 있었는데. 맞아! 유명한 컴퓨터 회사의 해킹 방지 보안 프로그램을 뚫고 있었을 때였지? 그럼 이번에도 역시? 난 은근히 기대가 되었다. 그의 지금 상태로 보아선 무언가 엄청난 사이트를 해킹하고 있는 것임에 틀림없었기 때문이다. 시원한 가을바람이 나의 머리칼을 흔든다. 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다. 눈이 시릴 정도로 높은 가을 하늘이 금방이라도 쏟아져 내려 대지를 파랗게 물들일 것만 같아. 11월의 포근한 가을 햇살이 나의 뺨을 살며시 쓰다듬었을 때 난 두 눈을 감고 나에게 일어난 두 번째 변화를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행복에 젖어든다. 저절로 나의 입가에 미소가 그려졌다. 뭘 그렇게 혼자 웃고 있어? 바보처럼. 가을 바람만큼이나 상큼한 목소리. 난 눈을 뜨고 앞을 바라보았다. 차분하게 빗어내린 곱고 긴 머리칼과 고운 얼굴선을 가진 사과 향기의 소녀가 나를 바라보고 있다. 그녀의 깊은 눈동자가 마치 내가 웃고 있는 이유를 찾아내기라도 하려는 것처럼 나의 내면으로 스며들었을 때 난 당황하여 말했다.
<laughs> 지혜구나. <laughs>
최지혜. 해킹 파나틱의 홍일점. 차갑고 이지적인 눈동자. 그러면서도 보는 이로 하여금 편안하고 따스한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소녀. 그녀는 언제나 검정색 면바지와 마이를 즐겨 입는다. 그녀의 멋진 체형은 몸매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 사람도 쉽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검정색 계통의 옷들을 정말로 완벽하게 소화해내고 있다. 난 그녀를 사랑한다. 이것이 바로 나의 두 번째 변화이다. 하지만 단 한 번도 그녀에게 이런 나의 마음을 보인 적은 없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청규와 공인된 캠퍼스 커플이기 때문이다. 언제나 그렇듯이 그녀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기 전에 난 화제를 바꾸는 말을 꺼냈다.
요즘 청규가 좀 많이 바쁘지? 가끔 그렇잖아. 이젠 뭐 익숙해져서.
그렇게 말하기는 했지만 왠지 힘이 없어 보인다. 어떤 일에 한번 빠지면 다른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천규의 성격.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지혜 역시 청규의 그런 면을 좋아할 것이다. 그러면서도 그 모습 때문에 서운함을 느끼는 것이 바로 연인들의 아이러니 아닐까?
난 그녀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지금처럼 바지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고 아랫입술을 깨물며 한 곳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모습은 그녀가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을 때 나오는 버릇이다. 내가 좋아하는 지혜의 모습 중 하나. 난 그녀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단지 이렇게 그녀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다. 잠시 후 그녀의 시선이 나를 향했고 난 당황하여 얼른 고개를 숙였다. 지혜가 갸웃이 고개를 기울이며 나의 눈을 바라보았을 때 그녀의 부드러운 머리칼이 오른쪽 어깨 너머로 스르륵 내려온다. 난 도둑질하다가 들킨 것처럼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여전히 나의 눈을 빤히 바라보며 말했다. 너 꼭 이럴 때 보면 화분 깨트리고 엄마한테 들킨 어린애 같아. 아니야. 나 화분 안 깼어. <laughs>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 엉뚱한 말에 지혜가 소리내어 웃는다. 언제나 이런 식이다. 바보 같은 놈. <laughs> 웃어서 미안. 하지만 가끔 기현이 넌 내가 상상도 못하는 대꾸를 해. 그러니? 그래서 네 옆에 있으면 언제나 즐거워. 난 그녀의 말에 기분이 좋아졌다. 내가 그녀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 기뻤던 것이다. 우리 커피 한 잔 마시러 갈래? 별다른 뜻은 없었다. 단지 그녀와 같이 있고 싶었던 것일 뿐. 지혜가 시계를 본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러자. 시험 기간이라 서클실에 사람도 없을 테고 집에 가기에는 좀 이른 시간이고. 아무래도 좀 그렇지? 가자. 청규 몰래 기현이랑 바람 피워야지. 지혜는 그렇게 말하며 나의 팔짱을 꼈다. 난 별 의미 없는 그녀의 이런 행동에도 가끔 혼자만의 혼란을 일으키곤 한다. 지혜도 혹시 나를 좋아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며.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속에 바라지 않는 바람일 뿐이겠지. 바라지 않는 바람. 그녀의 사랑이 되길 바라면서도 정말로 그렇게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 모순적인 생각. 그렇다. 지혜를 좋아하면서도 그만큼 청규는 나에게 소중한 친구였던 것이다.
나는 그녀와 함께 학교 정문 앞에 있는 하바나라는 커피숍으로 들어갔다. 모든 인테리어가 나무로 되어 있어 무척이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는 이곳은 평상시에 연인들이 자주 오는 장소이지만 지금은 시험 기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 않았다. 우리는 학교 정문이 보이는 창가 쪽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잠시 후 깨끗한 앞치마를 입은 아르바이트생이 주문을 받았고 지혜는 헤이즐넛 향기의 커피를, 난 콜라를 시켰다. 이런 곳에 들어오면 난 항상 콜라밖에 시킬 줄 모른다. 좀 더 근사한 것을 시킬 수는 없는 걸까?
지혜야, 요즘 청규가 뭐에 그렇게 빠져있는지 알고는 있어? 자세한 건 나도 몰라. 그냥 언젠가 청규에게서 기가 막힌 사이트를 찾아냈어 라는 말을 듣기는 했는데, 그게 언젠데? 2주 전쯤? 2주라고? 와, 근데 청규가 아직도 해킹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긴 거야? 좀 어려운가 봐. 자체 방어 시스템을 뚫고 사이트 내부로 들어가기는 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그때부터 정신없이 행동하기 시작했어. 자취방에 들어가 앉아서 밖으로 나올 생각을 아예 안 해. 전화도 불통이고.
전화가 불통인 것은 아마 통신에 컴퓨터가 접속되어 있었기 때문이겠지. 그녀의 표정이 약간 어두워지는 것을 보면서 난 쓸데없는 생각을 했다. 지혜가 저렇게 걱정하는 게 나였으면.
무슨 생각해? 아, 아니야. 아우, 조금 있으면 시험이구나.
우리는 서로 말이 없었다. 그녀와의 대화가 끊기자 그제서야 커피숍에서 흐르는 조용한 음악 소리가 귀에 들어온다. 처음 들어본 듯한 그 멜로디의 진행에 점점 빠져들 때쯤 지혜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다. 시인의 숲이라는 피아노 연주곡이야. 음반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소수 마니아들에겐 잘 알려진 곡이지. 참 좋지 않니? 누가 만들었을까? 궁금해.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았다. 청규 때문에 많이 속상한가 보다. 무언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말을 해주고 싶었지만 머릿속에서 맴돌 뿐 끝내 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던 그녀가 시계를 보더니 힘없는 목소리로 말한다. 그만 나가자. 그래. 아쉬웠다. 조금만 더 그녀와 함께 있고 싶었는데. 조금만 더.
우리는 버스 정류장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그녀가 걷는 속도에 맞추어 걸으며 나만의 상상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한다. 지금 난 지혜의 연인으로서 그녀의 옆을 걷고 있는 것이다. 나만을 향한 그녀의 미소, 난 바람에 흩어진 지혜의 머리칼을 부드러운 손길로 넘겨주며 웃음 짓는다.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신촌의 밤거리를 이처럼 행복한 모습으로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 사람들은 부러움의 시선을 보낸다. 그녀로 인해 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하지만 지혜의 발걸음이 멈추었을 때 동시에 나의 상상도 멈춰버린다. 눈앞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 팻말, 그리고 그녀의 어두운 표정. 아, 이게 현실이지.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다. 그녀에게 오로지 친구일 수밖에 없는 지금의 상황이 너무도 싫다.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 버스 왔다, 기현아. 나 먼저 갈게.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음성은 나에게 기쁨으로 다가오지만 저 소리만큼은 언제나 커다란 아쉬움만을 남긴다. 그녀가 버스에 오르며 그 자리에 앉는 모습이 보였다. 나를 향해 흔들어 보이는 그녀의 하얗고 긴 손가락의 섬세한 움직임은 내 마음을 온통 흔들어 놓는다. 왜 이렇게 가슴이 아려오는 걸까? 왜? 그녀를 태운 버스가 출발한다. 난 그 버스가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청규에게 미안한 마음이 생겼다. 청규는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나의 마음을. 외사랑의 안타까움이 지하철역을 향한 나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든다. 시간은 상대적으로 흐른다? 그래, 정말 맞는 말이야. 그녀와 함께 걸을 땐 그렇게 짧았던 시간들이 지금은 한없이 길게만 느껴지니. 난 잠시 멈춰서서 쇼윈도에 비친 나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어깨가 처져 있는 그 모양새가 무척이나 초라해 보인다. 기현이 머리칼이 참 이쁘다. 가르마가 가운데 있나 보지? 내가 보기엔 옆가르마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던 나에게 다가온 지혜가 내 머리칼을 만지며 했던 말이 생각났다. 난 손으로 머리칼을 쓸어 넘겨 옆가르마를 타보았다. 힘이 없는 머리칼이 스르륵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 피식 웃음이 나왔다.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왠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난 고개를 저으며 다시금 지하철역을 향해 돌아섰다. 그때 길 건너편 건물 위에 있는 커다란 광고용 전광판에 나타난 문구가 나의 시선을 끌었다. 11월 13일 신촌역 앞 K백화점 불바다. 사망 27명. 오늘 밤 10시 30분 자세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뭔 소리야? K백화점이 불바다라니. 난 그 건물 바로 옆에 보이는 K백화점을 바라보았다. 여전히 화려한 조명과 입구에서 북적대는 사람들. 도대체 뭐가 불바다라는 거야? 말도 안 돼. 내가 다시 전광판을 바라보았을 때 그 문구는 이미 사라져버리고 승용차 광고로 바뀌어 있었다. 이상하네. 잘못 본 건 아닌 것 같은데. 난 어이가 없어 고개를 젓고는 지하철을 타기 위해 역 안으로 들어가려다 한 남자가 나처럼 전광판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짧은 스포츠형 머리를 한 그의 모습이 무척 낯이 익다. 천규?
천규야!
분명 천규였다. 그러나 그는 내가 부르는 소리를 못 들었는지 이내 골목 쪽으로 사라져버린다. 저 골목으로 들어가면 천규가 사는 자취방으로 가는 길. 난 내가 본 것을 그도 봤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그러기엔 너무 피곤해서 그냥 역으로 내려갔다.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다음 역은 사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인간들이 파놓은 땅 속에서 오랜 시간 이리저리 시달리던 나는 파김치가 된 몸으로 출구를 빠져나와 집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갔다. 집으로 가는 길에도 높은 건물 위에 커다란 광고용 전광판이 하나 있다. 그것을 바라보자 아까 신촌에서 보았던 그 말도 안 되는 문구들이 떠올라 어이없는 웃음이 나왔다. 엄마 좋았어요. 집에 도착한 나는 현관문을 열며 습관적으로 그렇게 말했지만 평상시와는 달리 다정하게 반겨주시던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아, 다들 시골에 가셨지. 편찮으신 아버지가 잠시 시골로 요양을 가셨기 때문에 집엔 회사를 다니는 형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다. 난 물을 마시기 위해 냉장고로 가서 문을 열었다. 내 생일날 형이 사온 생크림 케이크 한 조각을 손으로 집어 입에 넣고는 음료수 통을 꺼내 들고 내 방으로 갔다. 방문을 열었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나의 컴퓨터이다. 심심했지, 키티야? 키티. 내가 컴퓨터에 붙여준 이름. 별다른 뜻은 없다. 단지 발음이 예뻐서 붙여준 이름이니까.
난 키티를 무척 좋아한다. 그녀가 비록 감정 없는 기계이기는 하지만 사람들처럼 나를 속상하게 하거나 배신을 하지는 않는다. 언제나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나를 대하며 내 고민이나 슬픔을 말없이 들어준다. 물론 키티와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그녀는 툭하면 에러 메시지를 내보냈고 아예 반응 자체를 보이지 않으며 나를 외면하기도 했었다. 그렇게 서로가 앙숙이었던 우리를 화해시켜준 사람이 바로 천규다. 난 천규를 통해서 키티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고 또한 키티의 사랑을 받는 방법을 배웠다. 그 후로 우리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버렸다. 키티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알고 있으리라. 나의 모든 비밀을 털어놓았으니까. 지혜에 대한 애절한 마음까지도. 그러나 그런 이유만으로 키티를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난 물을 한 모금 마시고는 자고 있는 키티를 깨우기 위해 부팅 스위치를 누른다. 기지개를 켜며 일어날 준비를 한 키티는 잠시 후 예쁜 시작음과 함께 눈을 떴다. 지혜의 눈부신 미소를 담은 사진이 배경화면 가득히 나타났다. 내가 키티를 사랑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나에게 있어 키티는 또 하나의 지혜이기 때문이다. 천규와 상관없는 오직 나만의 지혜. 난 의자에 몸을 기대며 리모컨으로 오디오를 켰다. 비와 바람의 이야기라는 언더그라운드 그룹의 감미로운 멜로디가 흘러나온다. 지혜가 직접 녹음하여 나에게 생일 선물로 준 저 테이프. 이 세상 누구도, 천규조차도 가지고 있지 않은 오직 나만을 위한 지혜의 선물. 난 음악에 취해 눈을 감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이름을 가만히 불러본다. 잠이 들었던 것일까? 전화벨 소리에 눈을 떴다. 키티 혼자서 화면 보호기를 띄우고 놀고 있는 것이 보인다. 벌써 12시네. 전화를 받기 위해 의자에 파묻혀 있던 몸을 일으켰다. 너무 오래 불편한 상태로 있었는지 머리가 무척 아팠다.
여보세요?
대꾸가 없었다. 누구야? 장난 전화인가?
여보세요?
신경질이 났다. 지혜의 꿈을 꾸고 있었는데.
장난 전화할 시간 있으면 잠이나 자!
그렇게 말하며 수화기를 내려놓으려 할 때 이상한 목소리가 들렸다.
기현아. 뭐야? 이따위 목소리. 소름이 쫙 끼쳤다. 그 음성은 마치 굶주린 육식동물이 탐욕스럽게 사냥감의 지방 덩어리를 씹을 때 나는 소리처럼 느껴졌다. 여보세요? 기현아, 나야, 천규. 난 끊고 싶은 충동을 겨우 참으면서 천규라는 말에 다급하게 물었다.
너 목소리가 왜 그래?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어. 제발 당장 우리 집으로 와줘. 나 좀 살려줘. 제발. 뭔가가 천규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다.
천규야! 천규야!
대답이 없다. 전화를 끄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난 수화기를 내려놓은 뒤 손질하려고 꺼내놓았던 두꺼운 코트를 걸치며 방문을 열고 나갔다. 그러다가 현관으로 들어오는 형과 마주친다.
야, 이 밤에 어딜 가는 거야? 문 안 열어준다? 미친놈. 아직 가을인데 겨울 코트도 왜 꺼내 입고. 아, 야야야! 임마! 어디 가는 거야?
난 대꾸하지 않고 형을 뒤로 한 채 집 밖으로 뛰어나갔다. 천규에게 무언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것이 틀림없다. 형의 말처럼 겨울 코트를 입기는 아직 날씨가 덥지만 천규의 목소리가 너무도 소름 끼쳤기 때문에 입지 않을 수가 없었다. 빌어먹을, 아직도 소름이 돋아. 빌어먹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천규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고.